네, 안녕하세요. 헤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대전에 위치한 하레하레라는 빵집입니다. 대전은 성심당도 유명하지만 사실 하레하레도 토박이 유명 맛집 중에 하나예요. 오늘은 그 중에서 과일 타르트를 한번 구매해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운동하는 헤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먹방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의 먹방. 자, 최근에 풍자의 어, 또간집에 나온 어, 하레하레 어, 오늘 좀 사왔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구성은 딸기, 자몽, 그 다음에 샤인머스켓, 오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일단 위에 있는 거 초콜릿부터 한번 먹어보고요. 와, 일단 머스켓 부분부터 한번 썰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자르는데 애가 드는데 한쪽 먼저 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보이시나요? 머스켓과 어, 크림의 조합이 정말 미쳤습니다. 겉에 타르트는 완전 바삭바삭거리고요. 속 안에는 생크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와, 음, 와, 와, 진짜 미쳤다. 와, 음, 음. 자, 음료는 <clears throat> 어, 우유에다가 쉐이크 타왔습니다. 와, 일단 이 과일이 엄청 달고, 뭐라고 해야 되지? 이 겉에 이 크러스트 부분은 진짜 바삭한데 속 안에 생크림이 엄청 달면서 부드러워요. 완전 그냥 겉바속촉입니다. 이게 진짜 혼자 먹기 너무 아까운데 제가 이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솔직히 이 맛있는 걸 혼자 먹는 게, 그래서 저희 원래 어머님을 부를까 하다가 제 방이 워낙 또 좁고, 음, 하, 또 이게 콘텐츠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혼자 먹고 있는데, 아, 너무 아깝네. 혼자 먹는 게. 와, 자, 이번에는 자몽 보여드릴게요. 자몽. 자몽. 자몽도 때깔 미쳤죠. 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자, 와, 음, 음, 오, Jesus Christ. 와, 와, 극락, 극락. 와, 너무 맛있어. 와, 자몽 너무 달고요, 일단. 와, 이거 말이, 말이 필요가 없어. 이거는, 와, 안에, 이 빵 안에 부드러운 거 보이세요? 와, 그리고 이거는 생크림. 써는 게, 써는 게 조금 불편합니다. 이 끝에가 빵이 너무 딱딱하다 보니까 잘 안 썰리는 그 감은 있어요. 하지만 그 힘을 딱 주, 주셔야 됩니다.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라면은 그 정도 힘은 또 이런 데 쓰려고 헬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번에 딸기. 자, 딸기도 위에 이렇게 딸기 과즙 너무, 과육 너무 풍부하고요. 속 안에 이 생크림 보이시죠? 자, 먹어볼게요, 이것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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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럽고 일단 빵 자체가 너무 부드럽고 완전 밑에 겹겹이 얇게 겹겹이 바삭한 크리스피한 완전 빵. 음, 와. 아. 이번 오렌지 하나 따로 먹어볼게요. 오렌지만. 자, 오렌지. 음. 자, 오렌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렌지. 자, 오렌지. 음. 제가 오늘 <clears throat> 현재 일요일 날 지금 저녁인데 아침 한 끼 먹었거든요. 제가 요새 사실 <clears throat> 갈비뼈 다치고 나서 웨이트를 좀 쉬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런 거 적게 먹으려고 하는데 살이 자꾸 찌니까 아, 너무 맛있네요. 와.
제가 이 <clears throat> 대전 토박이로서 하나 말씀드리면은 사실 성심당이 워낙 유명해서 그렇지 이 하레하레라는 빵집도 대전의 토박이 빵집이고 굉장히 유명한 빵집이에요, 원래. 근데 이제 성심당이 너무 많이 알려지고 이제 사람들이 성심당 성심당만 하니까 상대적으로 묻힌 거지, 여기도 그러니까 대전의 터줏대감 빵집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에 풍자님 유튜브에 소개돼서 갑자기 확 유명해진 것 같은데, 원래 대전 사람들한테 성심당 그 다음에 하레하레는 정말 유명한 빵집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스무 살 때 하레하레 빵집에서 빵 맛집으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빵 많이 사 먹었었거든요. 어, 일단 이 과일이랑 생크림이 너무 맛있어. 너무 달아. 아, 그러니까 생크림이 딱 되게 부드럽게 달고, 과일, 그러니까 과일이 달아서 맛있는, 막 그냥 싸구려 설탕의 단맛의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차원이 달라. 음, 와, 미쳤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이게 한 판에 삼만 육천 원인데 너무 맛있네요. 아, 맛있어요. 이 오렌지, 그 호주 오렌지 농장의 그 윌, 이 스미스 아저씨가 생각나는 그런 오렌지 맛이고, 이 딸기는 제가 논산에서 이제 군대 훈련소에서 행군할 때, 제가 사월 군번인데 그 사월 달에 논산에서 딸기밭 가득 딸기향 잔뜩 올라오는 그런 상큼함입니다, 이게.
음, 여러분 먹다 보니까 <clears throat> 눈 깜짝할 사이 한 판을 다 먹었네요, 제가. 아, 이렇게까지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 자, 이렇게 한 판을 다 먹어보았고요. <clears throat> 음, 솔직히 제가 케이크를 혼자 한 판 다 먹은 건 진짜 처음이에요. 네. 뭐 누구 생일이 있다 하면은 솔직히 조각 케이크 한 조각 이 정도 먹고, 제가 살찔까봐 케이크를 이렇게 다 못 먹거든요. 근데 그만큼, 어, 이렇게 한 판을 다 먹었는데 물리지 않고 너무 맛있었고, 과일 타르트 삼만 육천 원 정도인데, 와, 근데 삼만 육천 원에 요 정도면은 진짜 좀 혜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다음 주에는 또 빵이 아니라, 음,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맛있는 거 이렇게 한 번씩 먹는, 음, 컨텐츠도 조금씩 찍어보려고 합니다. 하, 아무튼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음, 재밌게 보셨다면은, 어, 좋아요와, 어, 구독, 어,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잘 먹었습니다.